좋아요. 함께 모여서 노네. 똥꼬. 맨 처음 수학 동화예요. 아빠는 내가 자랑스러워. 엄마가 외할머니 댁에 가셨어요. 집에는 아빠와 찬수 그리고 어린 동생 찬영이만 남았어요. 이런, 찬영이가 바지에 응가를 했네. 아빠는 아장아장 걸어다니며 말썽 부리는 찬영이를 쫓아다니느라 땀을 뻘뻘 흘렸어요. 아빠, 저랑 블럭놀이 해요. 찬수가 블럭놀이를 하자고 해도 아빠는 대답이 없었어요. 아빠는 찬수의 말이 들리지 않나 봐요. 찬수는 화가 나서 방으로 들어갔어요. 장난감 상자를 발로 뻥 찼어요. 자동차들이 와르르 쏟아졌어요. 찬수는 괜히 심술이 났어요. 그래서 장난감 상자에서 하나씩 장난감을 꺼내서 던졌어요. 툭, 툭, 쿵, 쿵. 찬수는 점점 신이 났어요. 아예 상자 속으로 들어가 밖으로 던졌어요. 방 안은 금세 공이랑 인형으로 가득 찼어요. 와! 찬영이가 소리치며 들어왔어요. 그러더니 자기도 던지고 발로 차며 찬수를 따라했어요. 그러고는 까르르 웃어댔어요. 찬수와 찬영이는 소리 지르며 던지기 놀이를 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니? 아빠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그러다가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걸 보고 웃었어요. 자, 공격이다! 아빠도 작은 공을 집어 던지며 놀았어요. 찬수는 얼른 피하며 공을 던졌어요. 찬영이는 박수를 치며 좋아했어요. 항복! 아빠는 손을 위로 번쩍 들어 올렸어요. 한바탕 신나게 놀고 나니 그제야 마음이 좀 풀렸어요. 찬수야, 장난감을 정리하고 슈퍼에 가자. 좋아요.
자동차! 라고 씌어있는 상자에는 자동차를 넣었어요. 소방차도 굴삭기도 경찰차도요. 알록달록 작은 공은 공 상자에다 넣었어요. 찬영이도 조그마한 손으로 형을 따라 집어넣었어요. 찬영이도 잘하는구나. 인형은 인형끼리, 공은 공끼리 넣었어요. 크레파스와 색연필도 가지런히 제자리에 놓았어요. 방 안은 다시 깨끗해졌어요. 그럼 이제 출발하자. 찬수는 아빠랑 찬영이랑 슈퍼에 갔어요. 슈퍼에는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어요. 찬수가 좋아하는 귤도 사자. 아빠가 귤 한 봉지를 손수레에 실었어요. 과자도 두 봉지 사고 맛있는 딸기 아이스크림도 샀어요. 휴지, 보리차, 치약. 아빠는 엄마가 적어놓은 쪽지를 보고 필요한 물건을 모두 샀어요. 아이스크림이 녹아요. 빨리 냉동실에 넣어요. 집에 오자마자 찬수가 말했어요. 양파와 감자는 어디다 넣지? 아빠는 망설였어요. 아빠, 제가 할게요. 찬수는 평소 엄마가 정리하는 것을 봐서 잘 알고 있었어요. 양파와 감자는 채소통에, 과일은 과일칸에 척척 넣었어요. 찬수는 찬영이에게 줄 간식을 준비했어요. 여러 동물 모양의 과자였어요. 곰! 곰! 찬영이는 곰 모양의 과자를 찾았어요. 찬수는 과자를 모양대로 나누었어요. 곰은 곰끼리, 우리는 우리끼리, 개, 돼지, 기린도 끼리끼리 모아놨어요. 찬영이는 곰 모양의 과자를 맛있게 먹었어요. 찬수야, 아빠 좀 도와줄래? 아빠는 빨래를 걷고 있었어요. 빨래는 햇볕에 바짝 말라 있었어요. 엄마가 집에 오면 피곤할 테니까 우리가 하자. 네, 같이 해요. 찬수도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마른 옷들을 걷어내자 찬영이가 달려왔어요. 찬영이도 하겠다고 졸라요.
찬수와 아빠는 옷을 예쁘게 갰어요. 수건은 수건끼리, 양말은 양말끼리, 바지는 바지끼리, 셔츠는 셔츠끼리 반듯하게 접어서 쌓아놓았어요. 그런데 찬영이가 개어놓은 옷을 마구 흐트렸어요. 야, 하지마! 찬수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찬영이는 엄마 스타킹을 집어들더니 이게 뭘까? 하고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그러다가 곧 찬영이 얼굴이 밝아졌어요. 토끼 모자! 찬영이는 스타킹을 머리에 쓰고는 깡충 깡충 토끼처럼 뛰어다녔어요. 아빠와 찬수는 웃음을 터뜨렸어요. 엄마 옷은 엄마 옷끼리, 아빠 옷은 아빠 옷끼리, 찬수 것과 찬영이 것도 모두 따로 챙겼어요. 아빠 옷은 첫 번째 서랍에, 엄마 옷은 두 번째 서랍에, 찬수 옷은 세 번째 서랍에, 찬영이 옷은 네 번째 서랍에 넣었어요. 그리고 수건은 마지막 다섯 번째 서랍에 넣었고요. 나도 할 거야. 찬영이도 열심히 아빠와 찬수를 도왔어요. 빨래를 모두 정리하고 아빠와 찬수, 찬영이는 식탁에 앉았어요. 엄마가 늦는구나. 먼저 먹자. 아빠는 찬영이가 먹을 수 있게 반찬을 작게 잘라 주었어요. 치여, 시금치 시려. 찬영이가 고개를 저었어요. 채소를 잘 먹어야 형처럼 키가 크는 거란다. 아빠는 살살 달려 먹였어요. 찬수는 밥 한 숟가락을 먹고는 김치와 시금치를 집어 먹었어요. 찬수는 형이라서 역시 다르구나. 아빠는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며 눈을 찡긋 해보였어요. 아빠는 우리 찬수가 항상 자랑스럽단다. 찬수는 아빠가 놀아주지 않는다고 심술 부렸던 게 몹시 부끄러웠어요. 네, 다 읽었습니다.
준이야, 처음으로 읽어보는 수학 동화가 어땠어요? 좀 길고 재미없었나요? 그래도 자꾸만 자꾸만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무슨 이야기인지 알게 돼요. 자, 다음에는 과학 동화에서 봐요.